하나, 둘, 셋.
일달, 일달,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유호근입니다. 저희 인천 일달 마라톤 클럽은 2025년 첼린지 레이스 대회에 단체로 25명 정도의 회원님이 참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인천 일달 마라톤 클럽의 회원님 중심으로 찍은 사진하고 영상으로 편집을 했으며, 다음 편에는 주로에서 뛰는 모든 참가자분들의 영상을 업로드 하겠습니다. 인천 일달 마라톤 클럽은 지금 창단한 지 5년 정도 됐으며 정말 달리기를 사랑하고 좋아하는 많은 회원님들이 즐겁게 함께 뛰고 있습니다. 혹시 인천에 거주하시는 런너라면 언제든지 환영하고 젊으신 분들이 더 많이 가입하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저희 회장님의 인터뷰도 있으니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저희 인천 일달 마라톤 클럽은 보통 일요일에 인천대공원에서 아침 6시에서 7시 사이에 만나서 운동을 하고 있으며, 봄이나 가을 메이저 대회 전에 한 3개월 전부터는 본격적인 훈련을 하고, 그 외 시간에는 보통 한 20km 내외 같이 모든 회원님이 뛰고 있습니다. 클럽 분위기는 오늘 영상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정말 가족 같습니다. 그리고 모두 정이 많고 좋은 사람들이라 저희 클럽에 오시면은 쉽게 적응하실 수 있고 즐겁고 신나게 함께 뛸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일달 마라톤 클럽이고요. 인천 대공원에서 매주 일요일 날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한 25km에서 한 30km 사이 매주 일요일 날 대공원 가서 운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우리 일달 우리 회원님들은 많게는 한 30년, 한 20년 그 정도로 운동을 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클럽만의 그 장점을 말씀해 주시겠다면?
네, 우리 클럽 장점은 뭐냐면요, 그 서로 간이 우애가 돈독하고, 그 다음에 대회 나가면은 또 서브 3 하신 분들도 많고 못 하시는 분도 많고 열심히 좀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리고 어디 가더라도 한 단체심이 좋아가지고 열심히 하는 그 우리 마라톤 클럽입니다.
오늘 이 첼린지 마라톤에 참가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예. 예, 우리 일달 마라톤은요, 매주전에 동아나 충청, 중앙 이게 뛰는 사람이 되거든요. 그래갖고 이 챌린지 대회 단체 대회로 해가지고 저희가 10km, 그 다음에 하프, 32km, 풀 해가지고 지금 한 23년 지금 왔습니다.
그러면은 크루명 외치면서 혹시 다 같이 이제 파이팅이나 고유 포즈 같은 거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다 나오세요.
네, 다 함께.
다들 나오세요. 화이팅 한번 하고.
보이게 나옵니다.
유튜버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잠시만요.
자, 일달 화이팅입니다.
일단 배 내야 되나 배?
다 나오세요.
일단 배.
배 못 나와요. 배 못 나와요.
나와요, 이래.
배 못 나와요. 나와요.
화이팅!
일단 힘으로 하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주로에서 뛰는 참가자분들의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